안녕하세요 여러분, 작밴의 유인영 목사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예수 열방의 소망 드럼을 어, 배워볼까 합니다. 자, 예수 열방의 소망은 음, 리듬이 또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추가가 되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요런 리듬이 추가가 됩니다. 요 리듬은 일사육. 어, 제가 숫자를 얘기할 때는 발베이스를 기준으로 얘기합니다. 왜냐면 하이햇과 스네어는 항상 똑같아요. 얘는 항상 여덟 번 치는 거고 얘는 삼하고 칠에서 항상 칩니다. 발만 바뀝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전주에서는 일사육 박자를 치고요. 전반부에서는 저번에 우리 왕대신 주께 감사에서 쳤던 박자 치고요. 그 다음에 일사박자, 우리 저번에 배웠네요. 일사박자 치고요. 어, 이거는 우리가 어디서 배웠는데 그 주이름 찬양에서 모든 축복 주신 할 때 거기서 쳤던 박자예요. 요거가 하나 더 추가되긴 했는데 오늘은 이제 빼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배울 게 많아서요. 자, 그 다음에 후렴에서는 우리가 가장 많이 치는 일오육 박자. 그래서 하나하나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사육 박자부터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사육 박자는 발을 일하고 사하고 육에서 칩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연습하실 때 왼손은 조금 나중에 연습하시고요. 먼저 오른손하고 발만 먼저 연습하신 다음에 잘 되면 왼손을 넣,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볼게요. 다시 발 보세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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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여기서 기타가 솔로가 있죠? 하나, 둘, 시작. 빠바바바 빠바바바 빠바바빠빠빠. 예수 열방의, 예수 열방의 소망, 예수. 요 부분이죠. 요 부분. 자, 어디까지 치냐면 첫 줄, 첫 줄은 그걸로 치고요. 두 번째 줄에서는 일사박자로 바뀝니다. 한번 해볼게요. 예수 열방의 소망. 하나, 둘, 셋, 넷. 예수 열방의 소망, 예수 우리의 위로자, 예수는 온 땅의 영원한 소망. 다시 예수, 예수 어둠 속의 빛, 예수 변함없는 진리. 일사박자. 주는 온 땅의 빛이 되시네. 우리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시. 이거 저번에 배웠죠? 일에서 발치고 오에서 스네어 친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하나, 둘, 셋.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시 생명의 주. 빰, 빰. 여기는 다른 악기도 똑같거든요. 베이스가 빰, 빰, 기타도 빰, 빰, 드럼도 빰, 빰. 킥과 심벌 같이 칩니다. 빰, 빰. 주님만이 소망이요 변함없는 반석이라. 주님만이 온 세상을 비추시네. 또 죽음에서 부활하신 우리 구주 영광의 왕 주를 믿는 모든 자의 소망 되시. 여기서는 이렇게 칩니다. 네 번이요. 발은 뚜꾸두구두 일, 이, 삼, 사, 오네요. 이렇게 모든 자의 소망 되시 주를 믿네 주를 믿네 빠바바바 빠바바바 빠바바빠빠빠. 그리고 이 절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크게 어려운 거 없죠? 아까 뭐 브레이크 잡아주는 거 빰, 빰 거기하고 주를 믿네 여기하고 여기만 좀 맞춰주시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는 크게 어려울 것 같진 않습니다. 자, 보시면 다시 한번 보시면 요 악보, 악보도 필요하신 분들은 메일 보내주시면 제가 보내드릴게요. 자, 그래서 요 리듬, 자, 일사육 리듬, 그 다음에 일사 리듬, 그 다음에 요거는 요거 없애고요. 요 리듬, 리듬, 그 다음에 일오육 리듬, 그렇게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제가 표시해놨죠. 따가다가다 이렇게 친다고요. 그때 다른 악기들은 빰, 빰 이렇게 칩니다. 소망대시 둘, 셋, 넷, 빰, 빰. 드럼은 따가다가다 이렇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연습해 보시고 모르시는 거 있으시면 어, 댓글로 질문해 주세요. 그럼 제가 영상을 다시 찍어서 또 추가해서 올려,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